네, 안녕하세요. 장롱을 나온 카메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컷 페이지의 세세한 내용을 알려드릴게요. 예전부터 다빈치 리졸브를 쓰셨던 분은 컷 페이지로 잘 넘어오지 않으세요. 이미 edit 페이지에서 숙달이 되었기 때문에 뭐 거기서 하나, 컷 페이지에서 하나, 오히려 컷 페이지가 생소하기 때문에 속도가 더 빨라지지가 않겠죠. 하지만 스마트폰으로 영상 편집을 하셨던 분들이 다빈치 리졸브를 하려고 하시거든요. 그런 분들에게는 시작부터 컷 페이지에 익숙해지시는 게 좋습니다. 자, new project 하나 만들고요. 자, 편집할 영상을 불러오겠습니다. 폴더를 불러올 수 있고요. 미디어를 불러올 수 있죠. 폴더를 불러오겠습니다. 폴더 하나 선택하고요. Change 해야겠죠. 자, 폴더를 가져왔고 폴더 안에 두 개의 footage가 있습니다. 여기 viewer 위에 보시면 raw footage matching cutting cutting on motion camera, 카메라 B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5분 6초 6프레임의 영상입니다. 카메라 B. 뒤에 있는 클립은 네, 카메라 A네요. MP4고요. 포맷은 그 길이는 7분 16초 19예요. 두 개의 footage는 사실 내용이 같은 씬을 촬영한 건데 카메라가 A, B잖아요. 카메라 두 개를 갖고 촬영을 한 거예요. 무슨 씬인지 내용을 잠깐 보시면 짧은 걸로 볼게요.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좀 빨리 돌리게 할게요. 두 배 속도로. 같은 씬이 여러 번 촬영된 거는 take가 1, take 2, take 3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거 이제 다른 내용이죠. 네, 남자 3명을 제압하는 장면입니다. 다시 촬영한 거죠. 한 번 더. 네, 이렇게 한번 쭉 보셔야 돼요. 이 footage에 과연 어떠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지를 쭉 보셔야 됩니다. 두 개의 footage는 이제 카메라 앵글이 다른 거고요. 우선 하나만 카메라 B 가지고 편집을 할게요. 보통 미디어 풀에 있는 클립을 드래그해서 timeline으로 가져오면 이렇게 통으로 가져와지죠. 이렇게 그냥 통으로 가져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잘라내지를 않고 보통 자르기를 여기 timeline에서 해요. 자르기는 뭘 하느냐? Edit 페이지에서는 자르기가 이제 blade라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blade를 클릭하면 커서가 timeline에 있는 클립으로 가면 이렇게 면도칼로 변해요. 이렇게 막 이렇게 자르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네, 뭐 보고 이렇게 자르도 돼요.
그래서 timeline에서 잘라서 이렇게 지우는 방식으로 하죠. 이렇게 지우는 방식으로 해요. 백스페이스를 누르게 되면 그 삭제된 클립의 구간이 그대로 남아요. 이런 식으로. 그런데 delete를 누르게 되면 삭제가 되면서 뒤에 있는 클립들이 딱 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edit page에서 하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컷 페이지에는 blade가 없어요. 면도칼이 없죠. 그럼 뭐가 있느냐? 이게 보면 가위가 있죠. Toolbar, 여기를 toolbar라고 하는데요. 여기 보면 가위가 있어요. 이 가위를 이용해서 자릅니다. 여기 보시면 playhead, 이 playhead를 기준으로 해서 이 가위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잘려요. 보시면 좀 불편하죠? Playhead에서 마우스로 이렇게 딱 위치를 잡은 다음에 여기 다시 와서 가위를 하면 좀 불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단축키가 있습니다. 단축키는 컨트롤 알파벳 B, blade죠. 컨트롤 B 누르면 이렇게 잘려요. 네, 많이 사용하게 될 겁니다. Playhead를 free하게 놔두지 말고 lock 잠궈서 할게요. 이게 더 보기가 편하니까. 컷 페이지에서 이게 더 훨씬 편하기는 해요. 왜냐하면 timeline이 두 개잖아요. 아래에 디테일하게 보여주는 timeline이 있고 위에 현재 timeline의 전체를 다 보여주는 게 있기 때문에 playhead를 free하게 놔두는 것보다는 잠궈두는 게 편합니다. 스마트폰 편집하시는 분은 요게 익숙하죠. Playhead가 움직이지가 않으니까. 클립이 timeline에 클립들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자르는 방법, 여기 가위, Split Clips, 단축키가 컨트롤 알파벳 B, 컨트롤 B를 누르면 된다는 거. 자, 그런데 timeline에다가 올려놓고 timeline에서 막 잘라내기를 잘 하지 않습니다. 이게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그럼 보통 어떻게 하느냐? 자, 마스터로 갈게요. 여기 timeline 1번이 생겼죠. 요거 지우고 다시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viewer에서 시작점과 끝점을 정해가지고 그것만, 그러니까 여기에서 viewer에서 잘라내서 그 조각들을 timeline에다가 넣어요. 어떤 식으로 하시든 그건 뭐 자유긴 한데 이게 좀 효율적이에요. 어떻게 하느냐? 뭐 in out 점 정하셔서 하시면 돼요. 자, 요거를 편집을 할게요. 자, in out 점을 이용해서 쓰겠습니다. 아마 이게 OK shot, 이게 OK take인 것 같아요. 자, 여기서부터 in을 들어가고요. 네, 조금 뒤로 가서 이쯤에서 아웃 할게요. 이 아웃 된 상태에서 자, append를 toolbar에 있는 append를 누르게 되면 timeline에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다음 씬을 갈게요. 자, 이건 좀 더 가까이 들어왔죠? 이렇게 들어오죠.
자, 이 샷을 왜 쓰냐면은 됐죠? 아우트 할게요. 자, 이걸 보니까 지금 현재 타임라인에 들어와 있는 영상을 보시게 되면 앵글이 똑같잖아요. 화면의 크기가 여성의 하반신이 안 보여요. 요때 하반신이 보이게끔 편집을 하고 싶어요. 자, 미디어를 보시면 내가 지금 in out점을 잡아놨죠. in out점을 보겠습니다. 네, 이 씬을 넣고 싶은 거예요. 내가 지금 playhead가 있는 이 위치에다가 이 씬을 넣고 싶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뷰어에 있는 걸 잡아서 드래그를 해서 끌어올릴게요. 그럼 이렇게 되죠. 볼게요. 이렇게 여성 잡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씬에서 보면 총이 다시 돌리죠. 근데 여기서는 늦게 돌아가요. 그렇죠? 그럼 위에 있는 클립이 위에 있는 비디오 트랙 2번에 있는 트랙이 맞춰줘야 되죠. 타이밍을. 어떻게 맞추나요? 네, 이렇게 맞춰줘야죠. 시작점이. 그러면 볼게요. 이제 맞죠? 어울리죠? 어색하지가 않죠? 방금 제가 썼던 게 슬립이라고, playhead, 타임라인의 playhead 위치를 보면 비디오 트랙 2번에 있는 클립에, 이게 첫 장면이죠. 근데 2번 트랙에 있는 클립의 정중앙에 보면 이렇게 표시가 떠요. 하얗게 뭐 큰 가로가 두 개 있고 가운데 이 삼각형이 좌우 모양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활성화가 되면 이게 슬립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잡고 드래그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뷰어에 보시면은 화면 4개가 보이잖아요. 그 화면 4개 중에 좌측 상단, 왼쪽 상단에 있는 걸 주의해서 보세요. 시작점이 이렇게 들어오면 맞겠죠. 이게 바뀐 거예요. 비디오 트랙 2번에 있는 클립의 첫 시작하는 장면이 아까랑 달라졌어요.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은 이 슬립을 어떨 때 쓰느냐면 이 playhead에 현재 위치하고 있는 비디오 트랙 2번에 위치하고 있는 이 클립을 길이하고 위치는 그대로 놔두고 내용을 조정할 때 쓰는 거예요. 이게 좀 말로 설명이 잘 되는지 모르겠는데 보시면 자, 이렇게 했어요. 한번 바뀐 걸 보겠습니다. 맞죠, 이젠.
이렇게 파이프를 여기서 휘두를 때 이게 이거랑 맞잖아요. 아까는 안 맞았거든요. 이렇게 맞아요. 뷰어 보시면 돼요. 이렇게 맞죠. 이제 뒤에서 두들겨 맞는 남자가 나와줘야 되죠. 자, 뒤에 남자가 등장하죠. 자, 요렇게 해서 요 샷을 또 넣을게요. 자, append 합니다. 자, 뒤에 들어갔죠? 뒤에 들어갔죠? 자, 볼게요. 카메라 A. 자, 카메라 A에서 요 장면을 한번 볼게요. 남자가 뒤에서 공격을 하죠, 남자가. 그래서 그 남자를 제압하는 장면입니다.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나오죠? 여기서 요 장면이죠. 이게 클로즈업 되어 있잖아요. 잡아서 이렇게 되는 거. 요 정도 됐죠. 요 정도 클립을 쓸게요. 자, 그럼 타임라인에 있는 걸 보겠습니다. 자, 남자가 다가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요때 들어가면 되겠네요. 이걸 잡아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죠. 보겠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됐죠? 그런 다음에 줄여볼까요? 그리고 이렇게 되네요. 한번 볼게요. 이렇게 되죠. 이렇게 편집을 하는 겁니다. 카메라를 두 개를 써야 되는 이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장면을 이렇게 바꿔주는 거죠. 네, 샷이 달라지죠. 다시 돌아오고요. 뒤에 남자가 오고, 네, 클로즈업 되었다가 다시 또 이렇게 되죠. 이 타임라인은 비디오 트랙이 두 개예요. 위에 있는 타임라인을 보면 이렇게 하나, 두 개가 얹어져 있죠. 이렇게 편집을 했을 때 우리가 일상적으로 보는 영화적 편집이죠. 네, 지금까지 장롱을 나온 카메라였습니다.